안녕하세요. 사과농부줌마입니다. 요즘 오이가 한창 맛있을 때인데요. 백오이 삼십 개로 이렇게 꼬들꼬들 오이지 담글 수 있는 방법 공유코자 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수분기가 쫙 빠지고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보이는 오이지를 물 없이 담그는 방법입니다. 또 다른 하나를 접어 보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잘 접히는 오이지 꼬들꼬들함이 느껴지시죠? 정말 맛있는 오이지가 됩니다. 우리나라는 삼세판이죠. 다른 하나를 또 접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접히는 꼬들꼬들한 오이지 담그는 방법 공유합니다. 수분기가 쫙 빠진 오이지 씹는 식감 소리를 느껴보세요. 살살 부드럽게 씻은 오이 물기를 거두고요. 통에 한 단을 깔고 굵은 소금 종이컵 기준으로 하나를 붓고 또 물엿을 이렇게 부어줍니다. 또 그 위에 오이를 빈틈없이 이렇게 채워줍니다. 또다시 천일염 한 컵을 부어주고요. 바로 물엿을 이렇게 고루고루 부어줍니다. 또 그 위에 남은 오이를 마저 넣고 소금을 넣어주는데, 저는 몇 년 동안 충분히 간수를 뺀 소금이기 때문에 세 컵을 넣어 주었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총 두 컵 반이면 충분합니다. 참고하세요. 물엿도 두 컵 마저 붓고 이 배 식초 한 컵을 부어주고요. 매실청도 한 컵 부어줍니다. 그리고 소주를 반 컵 정도 따라서 부어주면 작업이 마무리 되겠습니다.
물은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오이가 뜨지 않도록 조치를 한 후에 이, 삼 일 있다가 위아래로 뒤집어 줍니다. 십 일만 지나면 충분히 먹을 수 있고요. 저는 한번 꺼내 먹고 이십 일 만에 이제 두 번째 꺼내 먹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이것 보세요. 정말 잘 됐지요? 색깔이 끝내줍니다. 물 없이 담았음에도 오이에서 수분이 나와 이렇게 국물이 많아졌습니다. 보기에도 너무 먹음직스럽게 되었지요. 다 꺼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두면 오이지 냉국 해도 맛있고요. 입맛 없을 때 물에 밥 말아서 오이지 무침 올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. 물엿이 들어가서 충분히 수분이 빠져나온 이 오이지는 힘들게 짤 필요가 없고요. 마늘, 청양, 깨, 고춧가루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면 근사한 밥 반찬이 됩니다. 이 오이지 무침만 있으면 김치가 서럽게 울 정도로 이 오이지 무침에만 젓가락이 가게 됩니다. 그리고 라면 끓여서 이 오이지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적당하게 새콤달콤한 이 먹음직스러운 오이지 담그셔서 밥 반찬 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